모마TV 삼월 구독자 이벤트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는데요. 경품 추첨 지금 시작할게요. 과연 대망의 일 위 에어팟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어, 이슬기님 축하합니다. 어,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어, 나봉수님 축하드립니다. 박경수님 축하합니다. 마음을 달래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어, 김총님 축하합니다. 이름이 되게 특이하시네요. 보라돌이님 축하합니다. <laughs> 다음 이 위 상품은 마샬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 정수님 축하드립니다. 어, 영어예요. 축하드려요. 이강샤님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어, 파셀님 축하드려요. 어, 어, 포딜님 축하합니다. 다랭이님 축하합니다. 김태현님 다 축하드려요. 어, 돼지새끼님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다 축하드려요. 너무 빨라서 지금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삼 위는 문상 일만 원이에요. 뽑는 것을 다 보여주기에는 조금 너무 무리가 있으니까 자막으로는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당첨자 명단은 아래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꼭 댓글 아래를 확인해주세요. 당첨되신 분들은 모마 슬래시 티비 골뱅이 넷마블 점 컴으로 사월 십사일까지 이름, 본인 유튜브 채널 유알엘, 연락처, 당첨된 상품명을 적어주셔야 경품 발송이 가능하다는 점 꼭 주의해주세요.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. 안 되셨더라도 매달 모마티비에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이니 꼭 참여 부탁드려요. 구독과 좋아요 계속 유지해주세요. 그럼 안녕!